오늘 세종 SAFC와 FC 안양의 코리아컵 3라운드를 보러 조치원역에 도착했습니다. 인간적으로 지금 광주FC에서 뛰고 있는 주세종 선수는 은퇴할 때쯤에는 세종 SAFC에 와서 니값을 해야. 경기장에 가기 전에 밥을 먼저 먹으러 왔는데요. 조치원에 살고 있는 지인에게 추천을 받아서 칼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실비김치에 젓갈김치, 황태무침까지 기본 반찬으로 주는 데다가 칼국수에 들깨가루와 노른자를 올려둬서 들깨가루의 고소함과 노른자의 비릿함이 어우러진 상당히 특색 있는 맛이었습니다. 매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경기장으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조치원역에서 세종 SAFC의 홈구장인 세종시민운동장까지는 도보로 약 25분 정도 걸립니다. 역세권이다, 바로 앞이다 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기차역에서 도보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은 큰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K4 리그에 속해 있는 세종 SAFC가 홈구장으로 쓰고 있는 세종시민운동장은 1부 리그나 2부 리그 구장과는 다르게 관중석이 W석 쪽에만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실 많은 세미프로리그, K3리그나 K4 리그의 홈구장이 W석 쪽에만 관중석이 설치되어 있고 좀 큰 행사라면 가변석을 살짝 설치하는 수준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다같이 모여서 응원하는 이런 게 약간 세미프로리그의 낭만인 것 같습니다. 세종시민운동장의 좌석수는 996석이고 경기장에서 바라볼 때 왼쪽 끝이 원정 응원석, 오른쪽 끝이 홈 응원석입니다. 확실히 FC 안양의 응원 화력이 더 짱짱하다 보니 원정석임에도 불구하고 관중석이 보랏빛으로 물들었네요. 세종시민운동장의 주차장은 604면인데 오늘 코리아컵 경기가 펼쳐지는 메인 경기장 바로 옆 주차장은 대충 400면 정도 되어 보입니다. 경기 시작 1시간 전인데도 아직 주차를 할 수 있을 만큼 널널하고 운동장 진출입로도 큼직하게 잘 만들어둬서 갓길 주차까지 할 수 있다면 어지간한 경기는 주차 걱정은 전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건물 뒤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일단 건물 측면에 원정 응원석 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 있고 그 뒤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하나 더 있습니다. 좀 더 들어가면 건물과 주차장 사이 건물 중앙 쪽에 중앙광장이 있고 그쪽으로 주출입구가 있는데요. 1층은 선수단 대기실 등이 있어서 일반 관람객들은 출입이 불가하기 때문에 화장실을 이용하실 분들은 앞서 보여드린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주출입구 바로 옆 흡연구역을 지나친 다음 건물 끝까지 가면 장애인 주차장과 함께 홈 응원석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나옵니다. 세종 SAFC는 무료 입장 정책을 하고 있어서 티켓을 발권하지도 티켓을 확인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냥 계단을 타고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보여드렸던 계단 3개소, 원정 응원석 쪽 계단, 홈 응원석 쪽 계단, 2층 중앙 계단 어느 쪽으로 입장하셔도 관중석으로 갈 수 있고 관중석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편하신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경기장이나 관중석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이한 게 그래도 대한축구협회에서 주관하는 공식 경기인데 관중석 내 외부에 보안 요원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입장하기 전에 짐검사도 하고 있지 않고요. 그냥 누구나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편하긴 합니다. 단점이라면 흡연에 대한 관리도 전혀 되고 있지 않아서 주출입구 앞 메인 광장에서 흡연을 하면 관중석까지 담배가 타고 올라옵니다. 엄청 냄새가 심한 건 아닌데 저처럼 예민하신 분들이라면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정도는 되고요. 이건 관중석 크기가 작다 보니 어쩔 수 없다 라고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관중석에 앉아보면 앞으로 시야를 가리는 게 전혀 없이 탁 트여 있고요. 대구FC 홈구장이나 FC서울 홈구장 같이 일부리그 구장에 가면 일단 사면이 다 막혀있고 천장까지 덮인 느낌이라 약간 아늑한 느낌이 드는데 세종시민운동장은 뻥 뚫려 있어서 시원시원한 느낌이 들었고 앉아있기만 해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경기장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제 경기만 보면 되는데요. 경기일 기준 K리그1 입성 165일차 FC 안양과 K4리그에 출전한 지 99일차 세종 SAFC의 경기와 응원은 어땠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